안녕하세요, 닥터 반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실생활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고 유익한, 그리고 저희 병원 오셨을 때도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애플빠라서 사실 갤럭시는 잘 모르고 아이폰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건데, 보여드릴 기능은 이거예요. 화면에서 뒷면을 이렇게 큐알코드가 뜨는 거죠. 이거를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한 번만 잘 보고 따라 하시면 그 뒤부터는 신경 쓰실 일이 없습니다. 먼저 설정에 들어가면은 여기 손쉬운 사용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들어가면은 다시 이 부분에 터치라는 부분이 보이죠? 터치로 들어가면은 맨 밑에 뒷면 탭이 있어요. 여기를 해서 들어갔을 때 이중 탭, 삼중 탭이 있는데 저는 삼중 탭에 코로나 큐알코드라고 이게 세팅이 돼 있죠. 실생활에서 조금 흔들리면은 얘가 뒷면에 더블 탭을 했다고 착각해서 오류가 뜨는 경우가 많아서 이중 탭보다는 삼중 탭으로 세팅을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삼중 탭에 큐알코드가 들어가게 하는 법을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예요. 단축어를 입력을 해서 어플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제 거는 이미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뜨고 있죠. 여기서 없는 상태에서는 추가를 해서 동작 추가가 바로 뜨죠. 동작 추가를 하면 여러 가지 옵션인데 여기서 검색해서 사파리라고 치면은 앱이 나와요. 요거를 다시 탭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유알엘 열기가 있거든요. 여기를 탭해서 제가 하단 설명란에 붙여드린 그 링크를 여기에 복사 붙여넣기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다음을 해서 코로나 큐알코드라고 적고 완료를 하면 되는 거죠. 그 뒤에는 다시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거로 들어가서 설정에서 손쉬운 사용, 그리고 터치, 그리고 맨 밑에 들어가서 뒷면 탭, 여기서 삼중 탭하기에서 아까 제가 저장한 코로나 큐알코드를 클릭, 탭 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은 코로나 큐알코드가 바로 뜨는 거죠. 요즘 같은 시국에서는 이 큐알코드 없이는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고, 그때마다 카카오 들어가서 못 찾고 못 찾고 하면 시간이 굉장히 걸리는데, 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꿀팁만 잘 활용을 하시면은 굉장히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상 오늘은 간단한 꿀팁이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닥터 반니였습니다.